아, 마감 초읽기에 들어간 힐스테이트 엘포레, 힐스테이트 판교 엘포레 백삼십일 에이 타입 몇 개 안 남았어요. 그래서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. 아, 이 타입의 특징은 출입구가 두 개라는 게 특징입니다. 하나는 부엌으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는 어, 작은 방으로 연결되어 있고, 음, 거실 화장실인데 음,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습니다. 저희는 부엌 출입문으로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보조 주방이 있고요. 세탁기, 그 다음에 십일자 부엌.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은 확장형 타입입니다. 확장형. 그 다음에 작은 방 두 개. 여기가 마음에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작은 방에 이렇게 큰 드레스룸이 있어요. 자녀 방에 또는 누구 방에. 작은 방에. <clears throat> 음, 거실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. 부엌하고 바로 연결이 되어 있고 맞통풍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태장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바람, 맑은 바람이 아, 아파트 유닛 내에 공기를 순환시켜 줄 건데 요즘 문 안 열어도 됩니다. 공기정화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어요. 방마다, 집집마다. 그래서 공기가 깨끗하니까 뭐 둘 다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안방인데요. 안방 화장실. 대리석 색깔도 예쁘고 드레스룸, 안방 드레스룸인데요. 잘 나왔습니다. 확장 기본형, 확장 유상 옵션형. 어, 침실 쪽에 지금 이 붙박이장 있잖아요. 지금 보이시는 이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입니다.
방이고요. 안방. 어디 가나 빨래 넣는 데가 조금 부족해서 그게 걱정이네. 궁금한 사항은 일육팔팔에 팔구사팔로 문의전화 주시면 됩니다. 일육팔팔에 팔구사팔. 이상 마치겠습니다. 마감 임박이에요. 어, 좀 지나면 없을 것 같은데 이번 주 지나면. 일육팔팔에 팔구사팔입니다.